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정말 기대하고 기대하셨던 11월 통큰 이벤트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10월은 SM5를 이제 단돈 5만원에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했었었는데요. 저희가 그동안 좀 이벤트를 안 하는 기간이 있었어가지고 저 유튜브 광고비 한 200 정도 모여 있습니다. 제가 요번에 또 이제 매입을 하게 되면서 K7 차량을 매입하게 됐는데요. 여기 한 300, 한 20만원 정도 들어가지고 제 돈을 좀 더 보태가지고 요번에 2021년도 이제 거진 얼마 안 남았고 또 안 한 기간도 오래 있었으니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통큰 차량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번 달부터는 이벤트가 또 새로워졌습니다. 기존 이제 무작위 추첨 안 하고요. 이제 또 새로운 이벤트 방법을 제가 고안해내 가지고 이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상품을 드리는 거고요. 당연히 좀 더 좋은 상품을 드리니까 확률은 높지만 쉬우면 안 되겠죠. 우선은 길게 설명하기 전에 이번 달 이벤트 차량 보시죠. 우와, 차 잘 보셨죠? 옆에서 웃고 계시는데 이런 차를 진짜로 이벤트로 공짜로 준다고 이렇게 의심하실 분들 계시겠지만 저희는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자동차 무료 나눔 이렇게 진행하면서 그 수없이 많은 인증들을 해왔습니다. 요거 제가 안 드리면 제가 제 상호에 이름을 걸고 간판 문 내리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꼭 드리는 차량이니까요. 의심 안 하셔도 되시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K7 10만원에 드리는 이벤트 추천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찐 구독자를 가려라 입니다. 네, 이번 큰 타이틀의 주제는요, 구독한 지 뭐 하루 이틀밖에 안 되셨고 이벤트를 위해서 구독해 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지금 저희가 이벤트를 할 수 있고 또 저희가 이렇게 상사를 오픈할 수 있었던 이유가 오랜 시간 저희를 봐주시고 믿어주시고 사랑 주셨던 이제 그런 구독자님들 때문에 된 건데요. 또 오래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벤트 당첨되신 분도 있습니다. 뭐 아쉽게도 정말 오래되셨고 정말 오랫동안 댓글도 매일 남겨주시고 그러신 좀 이런 분들, 정말 항상 댓글에 항상 대표님 영상, 필승모터스 영상 항상 매일매일 지켜보고 있어요, 이러신 분들을 위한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벤트의 큰 주제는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벤트의 제목은 스무고개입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는 좀 설명을 잘 들으셔야겠죠? 제가 한 가지의 주제를 설명을 드릴 겁니다. 만약에 이벤트의 정답이 사과가 이제 이벤트의 정답이면요, 제가 이 사과라는 거를 머릿속에 두고 20가지 힌트를 드릴 겁니다. 그 힌트는 어디에서 보실 수 있으시냐면 오늘 11월 3일이 촬영 날짜입니다. 11월 3일부터 11월이 종료되기 직전까지 저희가 올라가는 모든 영상에 이 힌트는 숨겨져 있을 겁니다. 상일 대리가 올리는 영상에도 몇 개가 숨겨져 있을 거고요. 정건 대리가 올리는 영상에도 몇 개가 숨겨져 있을 거고, 대강 대리가 올리는 영상에도, 제가 올리는 영상에도 숨겨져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짠! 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김정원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는 그랜저 TG입니다 라고 이제 항상 이렇게 오프닝을 하잖아요. 잠시만요. 잠깐만. 11월 이벤트 힌트 나갑니다. 11월 이벤트 첫 번째 힌트입니다. 이것은 몸에 좋은 겁니다. 정답은 사과니까요. 저희 구독자분들의 영상을 꼼꼼히 시청해 주시고 이 힌트들을 모아서 이 영상입니다. 이 영상의 댓글을 가장 먼저, 정답을 가장 먼저 달아주시는 분에게 제가 이 K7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20개의 영상이 다 끝날 때까지 정답자가 안 나왔다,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또 그리고 제가 그런 일이 없게끔 마지막 힌트에는 정말 누가 봐도 맞히실 수 있을 만큼 쉬운 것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 보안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깐 특별 출연 한번 해주시죠. 이거는 저희 직원도 아무도 모릅니다. 정답을 저만 오로지 알고 있고요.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네, 저희 와이프입니다. 혹시 이 이벤트의 정답을 알고 있나요? 이 영상에 저희 많은 4만 명 앞에 구독자분 우리 하민이와 하예를 걸고 정답을 알고 있습니까? 네, 정답을 정말 나 가세요. 네, 정답을 정말 저희 와이프도 모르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 와이프에게도 얘기를 해버리면 또 와이프가 또 와이프 정말 친한 사람 너한테만 너만 알고 있어야 돼, 알겠지? 이거 꼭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면 안 돼? 하고 얘기하는 순간 이미 모든 사람들이 정답을 알기 때문에 이 영상의 정답은 오로지 저만 알고 있고요. 제가 정답을 중간에 바꿀 수도 있으니까 오늘 날짜 기준으로 정답 써놓은 거를 핸드폰이랑 이렇게 인증해가지고 구독자분들이 보셔도 아, 얘가 중간에 정답을 바꾸지 않았구나 하시게 알 수 있을 만큼 제가 영상을 준비해 놓을 거니까요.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 번만 더 정리하겠습니다. 11월 3일부터 11월 말일까지 저희 필승모터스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는 영상 중에 제가 힌트를 20가지를 드릴 겁니다. 힌트 20가지를 영상을 꼼꼼히 챙겨보신 다음에 가장 먼저 맞추시고 이 영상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는 분에게 K7 10만원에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벤트 방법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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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네, 이렇게 이벤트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여기 엠파크 타워에는 이렇게 스튜디오도 있어가지고 조금 더 잘생긴 얼굴로 저희 구독자분들 만나뵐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이제 당첨자 조건도 항상 같습니다. 직접 오셔가지고 인터뷰가 가능하셔야 됩니다. 이 정도 차 걸면 제주도에 살아도 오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도 시중에 팔릴 때 한 400 정도 하는 차량을 저희가 드리는 거니까 이벤트 영상에는 욕을 잘 안 쓰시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어요. 아, 정말 더럽게 어렵게 만들어놨네. 괜히 너네 조회수 올리려고 그런 거 아니냐. 맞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좀 저희도 큰 돈 쓰는데 요즘 저희 영상을 많이 시청을 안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기본 1000에는 좀 넘어가는데 가끔 못 넘어가는 차들이 있을 때마다 많이 힘듭니다. 잠도 안 오고요. 더 재밌는 영상을 많이 해야 되는 저의 책임감도 있지만 같은 컨텐츠만 하다 보니까 좀 지루해지신 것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앞으로 좀 더 즐거운 컨텐츠, 다양한 컨텐츠, 차량 소개 영상도 소개 영상이지만 이제 정보 영상이나 기타 더 재밌는 컨텐츠도 많이 올릴 거니까요. 많이 좀 지켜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꼭 11월달 K7 당첨되셔가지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이사 기념 뭐 좋은 건 다 갖다 붙였습니다. 이사 기념, 오픈 기념, 21년 마지막 기념, 스튜디오 생긴 기념 해가지고 큰 결심해가지고 드리는 거니까 정답 꼭 맞춰주시고 저희 영상, 모든 영상 시청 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저희 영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달아놓으셔야 그 정답의 힌트들 안 놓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김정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네, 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이벤트 추첨 할 때 이제 조작 방지를 위해서 영상을 남깁니다. 오늘 날짜 11월 3일 현재 시각 1시 58분이고요. 네, 핸드폰 이상 없습니다. 네, 11월 3일 1시 58분 컴퓨터도 이렇습니다. 지금 영상 찍을 때 이렇게 지금 정답 여기 나와 있습니다. 정답 여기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는 이게 모자이크 처리가 될 겁니다. 미리 질문이나 정답이 공개되면 안 되니까요. 네, 이 영상의 원본은 모자이크 되지 않는 원본은 제가 당첨일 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찍은 날짜 중간에 바꾼 거 없이 조작하는 거 없이 인증하는 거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